예, 전주 한일장신대 대학원 아, 이혜승 전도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전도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얼마 전이죠? 금요일이었나요?
네, 그,
금요일, 예, 성대 보호를 위한 복식 호흡과 발성 어, 강의 세미나가 있었는데, 어, 특별하게 이 어, 세미나를 어, 준비하게 된 동기.
네, 네. 네. 어, 저희가 이제 제가 지금 신년 삼 학년에 재학 중인데 저는 이제 대학에서 성, 성악을 전공했어요.
예. 예. 아, 그랬어요?
네, 근데 뭐 어, 짧게 공부해서 이렇게 성악 전공했다 하긴 좀 부끄럽지만 제가 이제 사역자가 되고 보니 목을 쓸 일이 굉장히 많이 있고 이 실질적으로 제 주변에 있는 전도사님들이나 목사님들도 이거 이 부분의 필요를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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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노래를 부를 때?
네. 네.
예, 예.
그래서 처음에는 생각이 없었는데 저희 하- 학년에 일 학년에 김윤희 전도사님이라고 성악을 제대로 공부하신 전도사님께서 입학을 하셔서 같이 저희가 저희 학교에 있는 경건처 찬양팀을 지금 함께 세우고 있는데 그 팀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얘기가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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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한번 이런 세미나를 가져보면 좋겠다.
아. 예. 예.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생각보다 주변에 많이들 계셨고, 네.
아, 그랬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처음 전사님이 또 무료로 이번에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르쳐 주신다고 하셔서 이제 급하게 광고를 하고, 네, 좋은 시간을 <laughs> 가졌습니다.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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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날 또 이동영 목사님도 강의하신 것 같은데, 예.
네, 맞아요. 부부셔가지고 같이 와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 이게 이동영 목사님하고 김윤희 전도사님 두 분이 전 세계를 오가면서 찬양으로 그렇게 찬양을 통해서 또 복음을 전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이날 몇 분 참여하셨죠?
저희가 어, 한 열세 분, 두세 분 정도, 네.
열, 아, 예. 뭐라고 그러셔요? 끝나고 나서. 아니면 중간중간. 예.
어, 김유희 전사님이 시가 저희가 두 시간 풀로 했는데 사실 전사님은 사십 년 노래를 하셨기 때문에 소리의 길은 정말 깊고 멀다.
음. 예. 예.
그래서 한 번 한다고 해서 이거를 뭐 단숨에 얻을 순 없지만 예, 귀동량으로라도 예, 하면 도움이 될 것이다 하셨는데 배우신 분들이 만족도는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 <laughs> 이상 너무 도움이 많이 됐다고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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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아, 신학을 특별하게 하게 된 동기, 성악을 전공을 했는데, 예.
네네. 대학교 제가 성악 전공하고 찬양 컨티넨탈 싱어즈라고 찬양팀에도 사역도 하고 졸업하자마자 십 년 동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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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에 있고, 네.
예. 음. 컨테, 컨티넨탈이면 상당히 유명한데? 그러죠? 예, 서울에 있나, 이 단체가? 그러니까 상당히 유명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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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서 자비량 투어를 예, 한 두 번 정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서울에 올라가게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아, 그러면 그 성악을 전공하고, 어, 저 성악은 어디서 전공을 하셨어요?
네. 성악은 여기 원광대에서 했습니다.
아, 원대에서, 아, 그리고 컨티넨탈, 어, 그 단체에 속해서 몇 년간?
네. 네, 싱어즈 투어를 하고, 이제, 네. 그게 이제 단기팀이 있고 장기팀인데, 단기팀은 방학 때 두 달 동안 이제 전국 교회를 다니면서 투어를 하는데 두 번 연이어서 이 년 방학 때 두 번 하고, 네.
아, 예, 예, 방학 때. 아, 아, 예, 음, 네, 음,
졸업하자마자 서울에 올라가서 한 교, 한 교회에서 이제 십 년 동안 예, 이제 독립교단 교회인데 그냥 그냥 청년으로 십 년을 네, 네, 하면서 그 교회가 청년 공동체 같은 교회였는데 등대 선교교회라고 네.
예, 음, 어디요? 아, 평신도로, 평, 아, 그래요. 그 교회에 출석하면서, 어, 아, 교회 이름이? 아, 등대선교교회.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예배인도 예, 예배팀에서 계속 십 년 동안 섬겼고 네, 그랬습니다.
음, 아, 찬양으로? 어, 어, 그랬구나. 어, 지금 모교는 황등교회 같은데, 뭐 어릴 적부터 출석하셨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신앙 이야기. 어,
네. 음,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가 신앙의 이대호 장로님이신데 할머니는 김금자 권사님이십니다.
할아버지 성함이? 할머니는? 김금자 검사님, 그다음 아버지는?
네. 아버지는 지금 이 교회 시무 장로님이신데 이의선 장로님이시고, 네.
네, 네, 네. 성함이? 의선, 의선 장로님. 그 엄마는?
어머니는 지금 별세하셨는데, 네.
음. 아, 돌아가셨구나. 어, 그 좀 일찍 돌아가셨는가 보구나.
네, 암으로 일찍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안타까워.
<laughs> 네. 저랑 저희 언니 두 명입니다.
네. 아, 두 명.
네. 언니도 지금 이제 신대원 준비 중이고 내년에 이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음.
하신 장로님 밑에서 잘하셨다고 들었어요.
아, 어, 쭉 황등교회만.
네,
어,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어, 또 이어서 이렇게 또 섬겨오시고.
네, 장로님. 저희 할아버지가 어, 시골 교회, 이 교회에 계시긴 했는데 이 교회 그 시골 교회를 할머니 할아버지가 목회자는 아니셨지만 시골 교회 이렇게 개척하는데 평생을 바치셨어요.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네, 다른 시골 교회 가가호 방문하시면서 이렇게 전도하시고 그 교회 세우는 항상 그 중심 역할을 하셨는데 할아버지는 트럼펫을 되게 잘 부셨어요.
아, 다른 교회도? 아, 어, 네. 아, 그래요? 트럼펫?
네, 독학으로 좀 음악성이 되게 뛰어나셨는데 재능이 굉장히 있으셨던 것 같고 그래서 그 신, 흰돌교회, 이 근처에 흰돌교회라고 있는데 그 교회가 건축을 해야 돼가지고 할아버지가 이렇게 전국 다니시면서 트럼펫 부시면서 음.
어, 어, 예, 어, 음. 예, 예. 음.
이렇게 막 모금 운동도 하시고, 예, 그렇게 하시고 어릴 때 기억은 항상 할머니 할아버지가 예, 이렇게 아무튼 다 나누고 베풀고 교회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쓰셨던 모습이 많이 기억이 납니다.
건축원금, 예, 모금운동을 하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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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셨구나. 예, 예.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는 저는 이제 신앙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분이라면 저희 어머니인데요.
예. 아, 엄마, 예,
네, 어머니가 좀 일찍 돌아가시긴 하셨지만 성품이 진짜 좋으셨어요.
예.
그래서 음, 저희 어머니는 저기 시골에 두동, 두동 성당면 두동 출신 기역자교회로 좀 유명한 교회인데 그 교회 출신이신데 네, 어머니도 피아노를 잘 치셔가지고 그곳에서 반주자를 한 명 발탁을 하는데 중학교 때 피아노가 처음 들어와서 근데 어머니가 성품이 좋으셔서 발탁이 됐다 하셨다고 하셨더라고요.
어, 어떤 면이? 예. 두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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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두동교회? 어. 아, 그랬구나. 예, 예, 예. 아, 아, 그래요?
그리고 찬송가를 일 장부터 끝장까지 다 외워서 치실 정도로 굉장히 네, 성실하셨고
어, 음. 아, 외워서? 이게 특별하게 이 전공이 아닌데?
전공은 안 하셨는데 피아노를 아주 잘 치셨어요.
그러니까.
네.
오, 그렇구나.
그리고 엄마가 제가 돌아가시기 전까지도 기억이 많이 나는 거는 항상 이렇게 네,
예. 음. 그, 우리 전도사님 몇, 몇 나이가 언제 때 돌아가셨어요?
저 열여덟 살에 네, 돌아가셨는데 네, 고삼 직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막 고등학교 삼 학년. 아유, 아유, 힘들었겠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어머니는 그 저희 동네 제가 어릴 때 초등학교 때 혼자 사시는 노인분들한테 이렇게 반찬 싸가지고 이렇게 저 꼭 제가 든든했는지 저를 데리고 그 가셨어요.
예. 어, 아, 어, 예.
그래서 챙겨드리고 저희 집이 가게 시계점을 사십 년 넘게 아빠가 하고 계시거든요.
아빠가 예, 황등에서 어, 지금도 하고 계셔요?
네, 지금도 네. 네, 할아버지 때부터 이시계점입니다.
가게 상호가? 야, 그걸, 그 아버지가 손재주가 또 좋으셨는가 보다.
네, 할아버지 때부터 이어서 지금 하고 계셔가지고 오래됐어요.
아, 아, 할아버지가 그걸 하셨구나.
네, 네, 네.
그리고 아버지가 또, 이- 아버지가 큰아들이신가 보구나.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삼 년 전에?
저희가 딱, 예, 사 년, 이천십팔 년 일월 일 일 날, 네, 내려왔습니다.
음. 아, 그리고 바로 이제 한일장신대 대학원에, 아, 이천십구 년도에 대학원에 입학을 하셨구나.
네, 일 년 있다가 이천십구 년에 들어왔습니다. 네.
예.
저는, 어, 일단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달란트가 음악적인 부분이 확실해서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걸 계속 하고 싶고 예배자들을 길러내는 거, 다음 세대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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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여기 내려와서 이제 제가 뭐 대단한 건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그동안 서울에서 십 년 동안 훈련받고 했던 것들을 가지고 우리 이제 초등학교 친구들 데리고 예배자 학교를 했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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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아.
그래서 같이 예배곡도 쓰-, 써보고 거리 예배, 거리, 네.
아. 아. 작곡도 해보고, 어.
그리고 제가 거리 찬양을 좀 오래 했거든요. 십 년 넘게 했는데 그래서
아. 아, 그래요? 음.
어, 어,
아이들 데리고 지- 실제 복음 전하는 그런 현장을 한번 느껴보라고.
음. 거리에서, 음, 예를 들어서 원광대 앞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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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뭐 원대, 네, 그런 데서도 하고 영등동 앞, 앞에서도 하고 그런 것도 하고 예배가 무엇인지 어리지만 아이들에게 잘 가르쳐주고 싶어서 할 수 있는 선에서 아이들에게 열심히.
음, 음, 음. 제자들을 양육해내는 거, 그게 꿈이죠.
네, 맞,
예. 좋습니다. 그런 비전이. 예, 예.
언니도 피아노를 저희 집이 으- 음악 쪽을 조금 좋아하고 잘하는데, 네.
그러니까 손재주도 좋고, 예,
언니도 피아노 반주로 오래 지금도 섬기고 있고, 네.
예. 황등교회, 어,
저희 언니 같은 경우는 좀 선교에 비전이 있어서, 네.
아, 선교, 어, 선교에 대한 비전, 예,
네. 이게 저는 저희 엄마가 아이들이, 아이들 굉장히 좋아하셨었어요.
예.
그래서 교사도 오래 하시고, 아이들도 잘 따, 네, 따랐었는데, 저는 한 번도 제가 아동부 교육자가 될 거라고 생각도 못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요? 예, 황등교회, 어, 예.
그냥 예배를 그냥 뭐 청년들 대상으로 예배하고 청소년들 대상으로 그렇게만 하다가 처음 여기 와서 다시, 네, 다시 내려와서 아동부 사역을 했는데 너무너무 잘 맞아요.
아, 예. 찬양으로, 예? 찬양으로만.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아이, 아동부 아이들 보면은 피로가 좀 풀리고 설교한 아동부 아이들 대상으로 설교하는 것도 너무 즐겁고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예.